안녕하세요. 어, 내일이 수능 시험일이에요. 어, 수험생과 어, 학부모님들의 꿈이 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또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어, 첫 번째 상품은 이거 블랙 티예요. 블랙 티인데 긴팔이고, 긴팔이고 블랙 티가 좀, 좀 멋있어요. 이거 에이라인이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되게 좋은데 어, 가슴 단면 육십오예요. 육십오여서 팔십팔도 되고 팔십팔 반도 돼요. 그리고 기장은 칠십육이에요. 이렇게 멋있는 티는 못 봤었는데 보시면 여기 패치가 이렇게 있고요. 또 이렇게 글씨 있고 또 소매 긴팔이고 에이라인이어서 입으면은 멋있어요. 그리고 뒤에도 예뻐요. 뒤에도 예쁘게 되어 있는데 이 티는 어, 진짜 예쁘게 잘 나온 티예요. 어, 이거 너무 괜찮, 이런 거 좋아하는 스타일 많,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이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되게. 그리고 어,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여기 어, 니트예요. 니트인데 가디건이거든요. 요거 석 색상은 차콜, 차콜 진 그레이 컬러고요. 여기 레이스 있고 어, 자수로 이렇게 빨간 꽃이 있고 단추는 다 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진 그레이 컬러 가디건이에요. 어, 사이즈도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칠이에요. 오십칠이고 기장은 육십이에요. 그래서 어, 칠십칠 반까지 가능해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넥라인에 레이스로 약간 올록볼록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뒤는 그냥 이렇게 되고 어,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약간 이렇게 귀엽게 되어 있고 어, 이거는 가격이 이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여기 방금 이 가디건에다 같이 코디해봤는데 바지예요. 골덴 바지인데 이거 아이보리 컬러 칠십칠 사이즈고요. 요렇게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아이보리 컬러 요 골덴 바지는 주머니 있고요. 안에 기모예요. 안에 기모여가지고 되게 따뜻해요. 이제 제가 어, 골덴 바지 칠십칠을 갖고 와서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육십육도 돼요. 육십육도 되고 칠십칠도 되고 둘 다 돼요. 그래서 요거는 통도 딱 좋고 어, 이거 기장도 구십오구 딱 여러 가지로 다 좋아요. 이것도 저렴한 가격으로 어, 선물 같은 가격으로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어 약간 그물 니트인데요. 황금색이에요. 금색이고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오십이에요. 오십이고 기장은 칠십칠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고 밑에 이렇게 되어 있고 좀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독특하게 되어 있고 밑에 이런 식으로 뒤는, 뒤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좀 독특하게 되어 있고 약간 롱 기장, 롱 기장이어서 이런 기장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 많을 것 같아요. 요거 그물 니트 요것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육십육 반까지, 아, 요건 이만, 이만 삼천 원입니다. 사 번. 사 번 이만 삼천 원이고 육십육 반까지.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베스트인데요. 어, 색상이 너무 예뻐요. 이거 소울트리 거거든요. 이거는, 음, 브이넥이고, 요거 앞에 이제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가슴 단면 육십, 육십이고 기장 오십사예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이면 팔십팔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팔십팔 가능한 베스트예요. 칠십칠, 팔십팔 다 가능하고, 요거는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요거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육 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육 번은 그레이 컬러고요. 후드, 후드 니트예요. 보시면 앞에 단추는 다 열려요. 열리고 요거 뒤에는 이렇게 모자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엄청 좋아요. 이거 가슴 단면 육십사, 육십사고 기장 육십이에요. 저거 팔십팔 사이즈고 팔십팔 반까지도 가능해요. 팔십팔 반까지도 가능하고 요거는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앞에 단추 있어서 다 열리는 거고 요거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앞에 곰돌이가 있어요. 곰돌이가 있는 화이트 티인데 퀄리티가 좀 되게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팔이고 기장 육십칠이에요. 보시면 곰돌이가 요런 식으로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곰돌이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거는 어, 가격 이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어, 사이즈가 가슴 단면 오십팔이니까 칠십칠 반까지 가능해요. 칠십칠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 곰돌이 티 되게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어, 원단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요 곰돌이 티에다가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골든 바지예요. 골든 바지인데 어, 색상 너무 예뻐요. 초록색이고 여기 하얀 티에다가 같이 입으면 이렇게 화이트에다가 같이 녹색을 이렇게 입으면 요것도 어울리게 입으실 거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이거 육육칠칠 다 돼요. 녹색 색깔 보여드릴게요. 이게 화면보다 더 예뻐요. 요거 주머니 있고 화면보다 실제로가 더 예뻐. 화면에는 지금 예쁘게 안 잡히는데 이거 되게 예쁘거든요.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 기모예요. 이거 기모여가지고 되게 따뜻해요. 기모, 기모 골든, 골든 바지고요. 요거, 요거 떨어졌다. 요거 이만 원이에요. 요거 이만 원이고 아까 아이보리랑 같은, 같은, 어, 기장이고요. 떨어져서 좀 주고 아까 아이보리랑 같은, 음, 기장 구십오예요. 구십오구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어, 초록색까지 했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여기 있는 거 요거, 요거예요. 요거 베이지, 베이지 컬러 레이스, 레이스 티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칠십칠이에요. 어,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팔이고 기장은 칠십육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요것도 되게, 어, 되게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독특하게 되어 있고 앞에는 여기 레이스 베이지 컬러로 레이스 되어 있고요. 요렇게 너무 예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뒤에도 요렇게 그래서 롱 기장이고 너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칠십칠 반까지 되고 요거는, 어, 가격 구 번 요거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요거는 블랙, 블랙 골든 바지인데요. 요 블랙은, 어, 요거, 요것도 기모예요. 기모고 주머니 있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기모예요. 주머니 있고 기장은 이거, 이것도 구십오예요. 구십오, 육육칠칠 입으실 수 있고 요거 방금 요 베이지에다가 같이 여기 블, 블랙 요렇게 입으셔도 아, 잘 안 보이나? 요렇게 될 것 같아요. 이거, 음, 블랙 골든 기모 바지 이만 원이고요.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십일 번은 핑크, 핑크인데요. 핑크 후드 집업이에요. 뒤에 이렇게 모자 있고요. 요거 집업으로 전체, 어, 지퍼 열리는 거고요. 요거는 핑크색이 되게 예뻐요. 핑크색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요거 지퍼 다 열리는 거고, 요거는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 육십이에요. 육십이구 기장 오십이어서 이것도 칠칠팔팔 다 돼요. 칠칠팔팔까지 다 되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 니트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베스트예요. 베스트인데 이게 오트밀 컬러고요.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칠이고 기장은 오십오예요. 그래서 요거는 칠칠 반까지 가능한 거고 가격은 이만 삼천 원입니다. 보시면 요렇게 니트가, 니트 베스트가 되게 예쁘게 잘 나왔고요. 안에 블랙이랑 입-, 입혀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단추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있고요. 요 네 개, 네 개 있어요. 밑에 하나 더 있어요. 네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음, 이거 정장 팬츠인데요. 요거 칠칠이에요. 라지 사이즈고 칠칠인데요. 요 정장 팬츠를 조금 전에 요 베스트 밑에다가 같이 얘랑 요렇게 입어도 요렇게 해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장 팬츠는 보시면 여기 라지 사이즈라고, 라지라고 적혀 있어요. 라지라고 적혀 있고 요거 뒷밴딩이고요. 딱 칠칠 입으면 맞거든요. 원단도 되게 좋고 주머니 있고 원단 되게 좋아요. 이거는, 음, 겨울 바지고요. 이거는, 음, 어, 기장 구십일이고 요거 내수 제품이에요. 내수 제품이고 바지 퀄리티 너무 좋아요. 밑에도 요렇게 슬릿이 요렇게 있고요. 퀄리티 되게 좋은 바지고 요거 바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어, 잠깐만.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그, 어, 이거는 십사 번 요렇게 그 앞에 진주, 넥라인에 진주 있고, 어, 그린 컬러, 그린하고 약간 블루 섞인 컬러 이너거든요. 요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팔이고 기장은 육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오육육 입으시면 맞고요. 어, 작으신 분들한테, 어, 맞아요. 맞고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진주가 이렇게 넥라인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 위에 자켓 입으면 목걸이 한 것처럼 보이고요. 또 소매에도 이렇게 진주가 이렇게 있어요. 소매에도 이렇게 있어요. 요거 색감 요거 그린하고 블루 합쳐진 컬러고요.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십오 번을 이렇게 보면은 옷은 하나인데 두 개 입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요거, 아, 요 되게 붙어 있어요. 여기 붙어 있는데 안에는 여기 크림색, 어, 폴, 반목 폴라 입은 것처럼 되어 있고 겉에 이제 단가라 조끼 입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게 붙어 있는 하나거든요. 뒤에는 그냥 요렇게, 뒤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 두, 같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예쁜데 요거는 오가 입어 예쁜 것 같아요. 사이즈는, 어, 이거가, 음, 사십칠이에요. 가슴 단면이. 그러니까 육십육도 돼요. 되고 기장 오십육이니까 이거는 오오도 되고 육십육도 돼요. 근데 이제 육십육이 더 예쁠 것 같, 아, 오가 예쁠 것 같아요. 어쨌든 오오, 육십육 다 가능하고 세일 해가지고 가격 만 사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색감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십육 번은 바탕은 화이트 니트인데, 어, 카라가 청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칠이고 기장 사십구여서 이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인데 오도 가능해요. 오, 육십육 가능하고 요것도 너무 괜찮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어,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십칠 번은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요 블랙 니트예요. 블랙 니트인데 요렇게, 이렇게 블랙 니트예요. 블랙 니트인데, 어, 넥 부분이 입술 라인이에요. 입술 라인이고, 어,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사구, 기장 오십육이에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보시면은 여기 목걸이를 여기다 위에다 같이 코디 해놨어요. 요거 블랙 요 니트는, 어, 가격 만, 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는, 목걸이는 구천 원이에요. 목걸이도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여요. 요거는 목걸이는 구천 원이고요. 요거 블랙, 요거는 만 팔천 원이고, 이거 블랙 사이즈는, 어, 칠십칠까지 가능해요. 가슴 되면 오십사거든요. 그 다음에 십구 번, 목걸이 십구 번이고, 목걸이가 십팔 번이고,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방금 니트에다가 요거는 블랙 와이드 팬츠인데 기장은 팔십일이거든요. 요거 와이드예요. 와이드인데 요거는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 요렇게 블랙에다가 블랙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블랙에 블랙 입으면 되게 멋있더라고요. 요거는 오 사이즈고요. 요거 통이 좀 괜찮아. 넓고 있고 괜찮고, 요거는 어 기장은 팔십일이고 요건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 이십 번은 이거 소나무 브랜드 거기 티거든요. 그래서 원단 되게 좋아요. 요것도 약간 입술 라인으로 나온 건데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이고 기장은 육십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요. 어, 육십육 반 입으시기 좋고 칠십칠도 딱 맞는 칠십칠까지 가능할 것 같고 스판도 있어요. 요거 블랙티 요거는 만 사천 원입니다. 가격 세일해서. 그리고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은 원피스예요. 요거 블랙 니트 원피스인데 요거 보시면 요렇게 니트로 된 원피스고요. 여기 옆에, 옆에가 요렇게 요, 요 부분만 이렇게 좀 주름 잡혀 있어요. 보시면 여기 주름 잡혀 있고 이렇게 주름 잡혀 있고, 어, 톡톡하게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이것도 사이즈 좋은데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 오십오예요. 그래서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요거 도톰하게 따뜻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고 가격은 요거 삼만 칠천 원입니다. 요거 아 이거 아니다. 원피스 이만 구천 원이에요. 잘못 봤어요. 원피스 요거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은 어 제가 여기 마네킹에 입혀놓은 요 자켓이거든요. 요 자켓이 요거 카키 컬러 요걸 입혀놨어요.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건 베이지를 입고 있거든요. 보시면 컬러가 요거는 이렇게 베이지예요. 제가 입고 있는 건 베이지고 요거는 카키예요. 카키 컬러고 어, 요건 어쨌든 베이지랑 카키랑 있는데 지금 마네킹에는 카키 입혀놓은 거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어, 가슴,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에요.
그리고 기장 오십오예요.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까지 돼요. 칠십칠까지 되는데, 어, 매장에서 어떤 분이 오가 이걸 구입하셨거든요. 오도 맞아요. 오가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도 입을 수 있고 육십육도 가능하고 칠십칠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원단이 좀 많이 좋아요. 원단이 너무 보들보들하고 만졌을 때 감촉이 진짜 좋아요. 이거 원단 정말 좋더라고. 스판도 좋고, 어, 다 괜찮아요. 그래서 어떤 손님이, 어떤 고객분이, 어, 다른 거 사러 왔다가 이걸 사가셨어요. 너무 좋다고. 입어보더니 너무 좋다고. 이거 이게 되게 톡톡하고 너무 좋아요. 요거는 가격 세일해서 삼만 칠천 원입니다. 원래 삼만 구천 원에 되는데 삼만 칠천 원에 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 카키 컬러도 너무 예쁘고 베이지도 예쁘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게 이십이 번이고요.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은 이십삼 번 여기 아이보리 이너예요. 요 이너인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오고 기장은 오십구예요. 그래서 요거는 오가 입으시면 예뻐요. 오가 날씬 육십육까지, 날씬 육십육까지고 요거 세일해서 만 사천 원에 드릴게요. 이거는, 어, 너무 괜찮은 좋은 이너예요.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요거 베이지, 베이지 컬러 집업이에요. 요 집업은 여기 지퍼 전체적으로 다 되고요. 어, 이거 가슴 단면 오십일이고 기장은 오십사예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가능하고 요 베이지 컬러가 너무 은은하게 잘 나왔어요. 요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이게 전체적으로 전사 처리되어 있는 건데 이게 그때 주문을 아주 며칠 전에 많이 해주셨는데 이 개수가 수량이 모자라 가지고 오늘 또 많이 갖고 왔어요. 그래서 그때 못 하셨던 분들은 하시면 돼요. 주문 저한테 문자 넣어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오십오고 기장 육십이고 요것도, 어, 사이즈도 참 좋아요. 좋고 어, 너무 예쁘고, 어, 이거 보시면 이렇게 벌이 있고요. 여기 전사 처리되어 있어서 꽃 이렇게 참 예쁘게 되어 있어서 이거는 벌 있으니까 이렇게 반짝이 때문에, 어, 세탁기 돌리지 마시고 그냥 손빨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뒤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는 반짝이 없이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음, 어, 이거는 가격이 요거는 이만 구천 원이에요. 요거는 저한테 어, 주문해 주시면은 어, 보내드릴게요. 많이 갖고 왔어요. 그리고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요거, 어, 아, 되게 실용적인, 어, 베이지 티인데요. 이거 되게 편해요. 되게 저도 입어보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실용적이고 좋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오십육이고 기장 육십오예요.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고요. 가격은 만 칠천 원입니다. 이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골덴으로 되어 있어요. 골덴으로 되어 있고 뒤도 이렇게 골덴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참, 음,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칠 번은 너무 저도 이거 하나 저, 저가 너무 어울려서 하나 놔뒀는데 제가 입으려고, 어, 핑크랑 이렇게 여기 색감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이건 사이즈가, 음, 오십사예요. 가슴 단면 오십사고 기장 오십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칠십칠까지 가능해요. 칠십칠까지 가능하고, 어, 이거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이게 너무 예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어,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어, 곰돌이가 화이트 티였는데요. 요거는 브라운에 있는 곰돌이 티거든요. 보시면 곰돌이가 요렇게 곰돌이 보이시죠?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어, 오십오구, 기장이 육십사예요. 그래서 퀄리티 되게 고퀄이고 요건 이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이십구 번은 보여드릴게요. 이십구 번은 이십구 번은 여기 화이트 가디건인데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육이고 기장은 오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육육이 입으시면 맞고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리본으로 되어 있고요. 육육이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뒤에도 여기 하나 리본 있어요. 이거는 딱 육육 입으면 딱 예뻐요. 어, 네, 육육 예쁜 거는 오도 가능하죠. 네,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사십육이고 기장 오십이에요. 그래서 육육 입으면 되고 요거는 가격 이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 번은 삼십 번은 제가 하고 있는 이 머리띠 보여드릴게요. 이 머리띠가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되게 퀄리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반짝이고 여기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어, 되게 부티나고 좋더라고요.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그럼 요거 오늘, 음, 제가 요거 오늘 여기 삼십 번까지 했는데요. 오늘도 행복한, 제가 어제 요일을 잘못 말했는데 <laughs> 오늘 이제 행복한, 어, 수요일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